안녕하십니까, 구로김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열선 손잡이 세트, 일명 스티로폼 절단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예전에는 트랜스랑 같이 사용했는데 지금은 이 열선 손잡이가 트랜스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. 이게 동양산업에서 나오는 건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영 점 오 밀리미터 열선 이십 미터가 기본으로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전체 선 기장은 이제 삼 미터 정도 나오고요. 여기에 보시면 트랜스가 여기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전원을 꼽고 바로 온 켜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거고요. 이제 여기에 보시면 이제 전압 조절, 약에서 강 이렇게 다이얼로 조절이 되는 거고요. 이제 이 휴즈 박스예요. 나중에 휴즈가 나갔을 때 여기 열어서 휴즈를 가시면 되는 거고, 이렇게 온오프로 간단하게 돼 있는 거예요. 이제 사용은 요 열선을 빼서 이렇게 열선 이렇게 빼잖아요. 요 상태에서 이 나비 볼트를 풀으셔가지고 이렇게 요 정도 풀으셔서 이렇게 칭칭 이렇게 감으신 다음에 이렇게 조여서, 네, 이렇게 조여서 양쪽 반대쪽도 이렇게 연결하신 다음에 온을 켜시고 온도로 조절하면은 이게 열이 싹 달가져요. 대신 중요한 게 빨갛게 달가질 쯤 됐을 때는 스티로폼에 대고 쓰셔야 돼요. 그냥 빨갤 때가 냅두면 열선이 끊어져서 다시 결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열선 손잡이 세트 간단 리뷰입니다. 감사합니다.